어제 밤부터 정말 설레어가지고 이 말을, 아니, 이 마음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잠도 잘 잤고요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예쁜 신부와 이렇게 결혼하는데 저희가 이제 드디어 결혼을 합니다. 네, 기쁩니다. 행복하고요.
<laughs> 저는 지금 너무 드라마 제작 발표회 때나 이런 데서 별로 안 떨렸던 것 같은데 지금 다리가 후들후들 될 정도로 너무 긴장이 많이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많이 축하하러 와주셔서. 그리고 프로포즈는 <laughs> 저희가 스페인으로 화보 촬영을 갔었는데 화보 촬영하는 도중에 오빠가 노래를 불러주고 그리고 편지를 읽어주고 받았습니다.
이제 또 보영 씨께서도 또 일을 하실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데 내년쯤 언제로 얘기해야 돼요?
아직 얘기 안 했어요.
아니, 아직 이제 계획을 짜진 않았어요. 네. 일단 첫째는 딸이었으면 좋겠고요. 이보영 씨 닮았으면 좋겠어요. 저기 이보영 씨를 저는 하지 마.
하지 마.
왜? 저희끼리 부르는 거니까요. 이해는 해주십시오. 안 돼?
하지 마.
해주세요. 해주세요. 살짝 살짝만.
아니 저희끼리는 항상 편하게 그냥 공주님하고 부르고요.
애칭은 전 그냥 오빠 그래요. 네.
보영이만 공주님 하면 되죠. 네. 이틀 전에 촬영하다가 문자 메시지로 사랑해 여보 해봤는데 되게 또 느낌이 새롭더라고요. 여보. 일단은 애칭을 한번 시작을 해보고 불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보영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성격이 시원시원해요. 그리고 현명하고 항상 저에게 좋은 길로 인도해주는 어떤 벗이라고 할까요? 네. 그래서 항상 같이 함께하면서도 너무나 행복하고 마음이 편합니다. 따뜻하고요.
항상 힘든 일 있거나 좋은 일 있거나 제가 어떤 얘기를 하던 간에 다 제 편을 항상 들어줘요. 제 입장에서 들어주고 그런 게 같이 연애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의지되고 좋았던 것 같아요.
근데 저희는 사실 비밀 연애를 안 했어요.
별로 오래 안 했어요.
그리고 사실 좀 의식을 안 하는 편이라, 왜냐면 저희가 이제 배우라는 직업을 가지고 서로 데이트를 하다 보면 갈 수 있는 데가 없고 그리고 할 수 있는 게 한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만남 속에서는 좀 저희가 서로가 저희를 봐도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그래서 그냥 저희는 그냥 마음껏 영화도 보러 다니고 공연도 보러 다니고 했었는데 그때 서로 잘 몰라봐 주시던데 그냥 <laughs> 그래서 편하게 다녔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모 언론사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만남을 밝혀졌는데 오히려 또 그 계기로 인해서 저희가 또 되게 더 편하게 사랑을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까지 또 올 수 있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네. 그래서 사실 비밀 연애라고 하면 저희가 공감을 잘 못해요. 계획 세우시나요? 일단은 지금 저도 처음이라 <laughs> 일단 결혼식 끝나고 좀 이따가 여유 있을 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많은 축하해 주신 분들께 제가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 그 자리 축하해 주신 여러분들께도 너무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저희 오늘 결혼식 잘 치르고요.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그런가요? 예.
오른쪽 끝이요. 오른쪽 끝. 왼쪽 오른쪽이요.